안녕하세요. 오늘부터 라이나 전성기 재단의 유튜브 채널 퇴직한 다음 날을 통해 귀농 생활의 노하우를 알려드릴 토마토 오빠 신진섭입니다. 저는 귀농 삼 년차 농부고요. 남편으로는 오 년차, 그리고 아빠로는 사 년차. 아이고. 귀농이 궁금해? 답 있는 귀농 농사 째깨깨깨깨끼라우. 토마토 오빠 신진섭. 저는 귀농 삼 년차의 농부고요. 남편으로는 오 년차, 그리고 삼 년차 아빠입니다. 삼 년차 농부라서 아는 것이 많지 않지만은, 어, 저희 아버지의 오십 년 농사 노하우, 그리고 저보다 먼저 귀농을 한 선배님들, 그리고 옆에 동료들의 얘기를 통해서, 어, 귀농에 대한 뭐 이런저런 정보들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퇴직 후 귀농을 생각하는 여러분들에게 제 영상이, 어, 어쩌면 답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어, 저는 현재 밭 한 이천오백 평, 그리고 논이 한 이천 평 정도 되고요. 어, 밭 이천오백 평 중에서 그 방울토마토가 현재 한 천육백 평 정도의 그 방울토마토가 들어가 있고요. 구백 평 정도는 쪽파하고 열무를 번갈아가면서 심는데요. 어, 논농사 같은 경우는 저희 집 식량, 그리고 외적으로 이제 조금 부가적인 걸 하기 위해 하고 있고, 어, 대부분은 여기 지금 비닐하우스에서 방울토마토하고 완숙토마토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저희 집은, 어, 아버지, 어머니, 누나, 저, 그리고 집사람, 애기 이렇게 해서 여섯 명이서 한 집에 살고 있고요. 어, 지금까지 뭐 밭 이천오백 평 농사를 지면서 혼자는 어렵기 때문에 아버지, 어머니, 저 이렇게 셋이 농사를 위주로 하고 있는 상태고요. 어, 저희 집은 다섯 시면은 전부 다 기상을 합니다. 어, 뭐 지금 세 살 된 저희 딸만 빼고 거의 다 일어나고요. 다섯 시 아직 안 됐네요. 아.
색깔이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뭐 회사 다니면서 귀농하기 전에는 집사람한테 우리 둘만의 그 셋만의 시간을 많이 갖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막상 내려와서 보니까 일어나는 시간은 다섯 시, 회사 출근할 때보다 더 일찍 일어나고요. 들어온 시간은 뭐 거의 비슷한데 중간에 쉴 수 있는 텀이 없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회사 다닐 때는 뭐 연차도 있고 반차도 있고 뭐 땡땡이도 칠 수 있고 그런데 그게 안 되고요. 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귀농에서 가장 힘든 것 중에 하나가 딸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 그게 좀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요즘에는 할머니가 봐주는데 아빠한테 잘 안 와요. 네, 아빠랑 같이 있는 시간이 더 많아야 되는데. 저희 집 두부. 두부 안녕? 우리 딸내미가 일어났나? 아, 아직도 자나봐. 잘 자죠. 제가 회사 생활을 십 년을 이제 거의 딱 했는데요. 십 년 동안 이런 현장 일도 했고 품질도 했고 뭐 자재관리도 한 오 년 정도 했고 이제 마지막에 생산관리 했었는데, 일에 대한 욕심이 너무 많고 크다 보니까 어, 가족에 대해서 약간 소홀해지는 그런 경향도 있었어요. 그리고 저는 농부의 아들로 태어나다 보니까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 어머니를 계속 봐왔어요. 근데 되게 정직하게 농사 짓는 그 모습, 그리고 저 농산물들 이런저런 거에 아, 언젠가는 나도 귀농을 해야겠구나. 어, 아버지의 저 농사 노하우가 그냥 썩혀지고 없어지는 게 너무 아쉬웠어요. 뭐 아버지 몸도 사실 조금 이렇게 안 좋으시고 어머님도 힘들어 하시고 그러다 보니까 귀농을 좀 더 빨리 결심하게 됐어요. 그때 아내에게 오빠 내려가서 농사 지으면 어떨까라고 했을 때 아내 반응은 되게 좋았어요. 어, 엄청 어 그래 오빠 힘들면은 회사 생활 힘들면은 어, 내려가자. 나 토마토 정말 잘 딸 수 있거든 이라고 해맑게 웃었는데,
처음에 이제 회사 다니는 거 조금 힘들어 해서 그러면 관두고 우리 가서 농사나 지을까 하고 이제 위로차 건넸는데 정말 간다고 하더라고요. 낚인 기분이었어요. 음, 좀 어리둥절했어요. 처음에는 본인이 출퇴근을 하겠다고 그러다가 나중에는 출퇴근이 힘들어서 저보고 예산에 들어서 살라고 왔다 갔다 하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럼 왔다 갔다 하면 되겠구나 했는데 아기가 너무 어려서 힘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계속 여기 있어요. 이렇게 됐어요.
아 역시 내 아내가 날 믿어주는구나 라고 하고서는 마음을 먹었고 부모님한테도 이제 말씀드렸죠. 저 이만저만한데 회사 그만두고 내려오겠습니다. 뭐 아버지 입장에서는 처음에는 어우 그래, 야 어차피 내려올 거면 내려와 라고 이제 흔쾌히 또 말씀하셨어요.
그 삼 년 해가지고 될 것 같으냐?
이 바보 같은 놈아. 아유, 내가 이런 바보하고 무슨 농사 지른다고, 응?
퇴직한 분들에게 어떻게 보면은 조금이나마 도움될 수 있는, 어, 젊은 사람이 저런 생각을 갖고 시작을 했구나. 아, 나는 이렇게 시작하면 되겠구나. 그런 정보를 좀 드리고 싶어요. 나누고 싶어요. 어, 뭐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다. 하지만 농사에서 실패는 없어요. 그리고 제 도움으로 인해서 어, 퇴직하시고 용기, 어떻게 보면 자신감, 그런 걸 했으면 좋겠어요. 예, 아버지. 예. 아, 예. 알았어요. 얼른 갈게요. 네. 아버지 호출이요. 얼른 가보겠습니다.
이 바보 같은 놈아, 마, 마, 마.
앞으로 토마토에 대한 기초 상식, 그리고 토양에 대한 정보, 품종에 대한 이야기, 비닐하우스를 짓고 관리하는 방법, 그리고 토마토를 잘 기르는 방법. 어, 잘 기르셨으면 납품도 해야겠죠? 납품하는 방법과 토마토 농사가 끝나면은 뭘 하는지에 대해서 제가 앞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처럼 귀농한 분들, 그리고 다른 분들의 이야기를 보여드릴 건데요. 어, 귀농에 대한 실체, 정말로 어떤지에 대해서 제가 낱낱이 보여드릴 거고, 그게 궁금하시다면은 좋아요하고 구독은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퇴비 필라고요. 여기 지금 이게 퇴비장인데요. 이게 저기 지렁이똥이, 지렁이똥. 지렁이똥 해갖고 되게 물렁물렁거려요. 퇴비가 흐물흐물 해갖고 쏟아져요. 저 뒤에 보이죠? 저렇게 땅에 떨어지면은 동네 사람들이 뭐라고 해요. 아, 아, 큰일 났네. 이게 텃세라는 게 그랬어요. 여기는 저희 동네가 아니거든요. 저희 동네가 아니다 보니까 이런 걸 할 때마다 눈치 보여요. 아, 시끄럽다. 냄새나고 저 뒤 보이죠? 다 흘렸어. 이러면은 진짜 뭐라고 해요. 아씨. 텃세? 그게 텃세죠 뭐. 텃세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 깨끗이 쳐야죠. 입에서 막 단내 나고 거의 한 두 시간 한 것 같아.
귀농이요? 쉬운 거 아니라니까요. 짠! 저기까지 끝에까지 쭉 폈어요. 진짜 귀농 하실 거예요?